주는 알파와 오메가, 처음과 나중 되시네.
오늘 새벽 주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요한계시록 4장 6절부터 11절입니다. 오늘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좌 앞에 수정과 같은 유리바다가 있고 보좌 가운데와 보좌 주위에 네 생물이 있는데 앞뒤에 눈들이 가득하더라.
그 첫째 생물은 사자 같고 그 둘째 생물은 송아지 같고 그 셋째 생물은 얼굴이 사람 같고 그 넷째 생물은 날아가는 독수리 같은데,
네 생물은 각각 여섯 날개를 가졌고 그 안과 주위에는 눈들이 가득하더라. 그들이 밤낮 쉬지 않고 이르기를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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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전에도 계셨고 이제도 계시고 장차 오실 이시라 하고,
그 생물들이 보좌에 앉으사 세세토록 살아계시는 이에게 영광과 존귀와 감사를 돌릴 때에
24 장로들이 보좌에 앉으신 이 앞에 엎드려 세세토록 살아계시는 이에게 경배하고 자기의 관을 보좌 앞에 드리며 이르되,
우리 주 하나님이여 영광과 존귀와 권능을 받으시는 것이 합당하오니 주께서 만물을 지으신지라. 만물이 주의 뜻대로 있었고 또 지으심을 받았나이다 하더라.
아멘. 오늘 요한계시록 4장 6절로 11절을 본문으로 하늘의 예배를 맛보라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하늘의 예배를 맛보라. 자, 어제 우리는 4장 앞부분을 통해서 하늘의 예배를 받으시는 그 보좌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눴습니다. 그 보좌의 형상들을 중점적으로 바라봤다면 오늘은 그 보좌를 중심으로 하여서 드려지는 하늘나라 영광스러운 예배의 광경을 함께 주목하게 됩니다. 자, 오늘 4절은 어제 본문이죠. 4절은 하나님의 보좌를 둘러싸고 있는 24 장로들의 보좌가 큰 원을 그리면서 하나님의 보좌를 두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6절을 보면은 그 24 장로들의 보좌 안쪽에 더 작은 그룹이 있는데 그들은 네 생물로서 하나님의 보좌에 가장 가까이에 있는 가장 가까이 위치하고 있었습니다. 자, 여러분 한번 오늘 본문 6절 말씀 다시 한번 보시죠. 보좌 앞에 수정과 같은 유리바다가 있고 보좌 가운데와 보좌 주위에 네 생물이 있는데 앞뒤에 눈들이 가득했다. 에스겔 1장과 이사야 6장에 등장하는 존재들로서 모든 피조물을 대표하는 이 영적 존재들로 오늘 우리가 만나게 됩니다. 각각 형상을 가지고 있었죠. 각각 형상이 사자의 형상, 송아지 형상, 또 사람의 형상, 독수리 형상인데요. 이 형상들이 의미하는 바가 있습니다. 사자는 능력을, 또 송아지는 신실함과 온유함을, 그리고 사람은 지성을, 그리고 독수리는 주권을 의미합니다. 자, 이들이 가진 여섯 날개, 여섯 날개가 있어요. 독특하지요. 두 날개로는 자신들의 얼굴을 가리는 겸손함, 그리고 두 날개로는 두 날개로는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경외함, 그리고 두 날개로는 발을 가리는 겸손함, 그리고 두 날개로는 날아갔습니다. 곧 하나님의 뜻에 대하여서 온전히 또 세상 어디든 신속하게 날아가는 그 신속함과 헌신의 완전함을 여섯 날개로 의미하고 있었습니다. 눈들이 가득한 것은 온 땅을 다 보고 알고 계시는 또 완전한 지식을 의미하고, 또 이 모든 피조물을 대표하는 네 생물이 경배와 찬송을 올려드리는데, 자, 여러분, 이들이 특별하게 뭐라고 말하냐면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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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거룩하다를 세 번 반복하는 것은 그 누구와도 비교할 수 없는 절대적이고 완전한 하나님의 거룩함을 예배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한편으로는 성삼위일체 하나님의 거룩함을 세 번, 성부, 성자, 성령님을 거룩하다 예배한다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 자, 조금 더 살펴보면은 이 네 생물이 하나님을 찬양하죠. 자, 8절 쭉 찬양을 하는데요. 9절에 보면은 맨 끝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돌릴 때에, 그 네 생물이 하나님을 예배할 때에 10절에 24장로의 찬양이 마치 콰이어처럼 이어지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게 됩니다. 자, 24장로들의 찬양은 10절과 11절에 기록되어 있죠. 한번 네 생물과 함께 찬양하는 24장로들의 찬양을 한번 보죠. 10절과 11절 읽어봅니다. 24장로들이
보좌에 앉으신 이 앞에 엎드려 세세토록 살아계시는 이에게 경배하고 자기의 관을
보좌 앞에 드리며 이르되 우리 주 하나님이여, 영광과 존귀와 권능을 받으시는 것이 합당하오니 주께서 만물을 지으신지라. 만물이 주의 뜻대로 있었고 또 지으심을 받았나이다 24 장로들은 자신들의 면류관을 벗어서 보좌 앞에 드리면서 밤낮 쉬지 않고 온 세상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는 장면이 오늘 본문의 전체적인 내용입니다.
하더라.
자, 여러분, 이 하나님의 나라 예배를 한번 쭉 묵상해 보면은요, 매우 장엄하고 매우 우렁찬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이 땅에서는 분명히 초대교회는 고난을 받고 있었고 핍박을 당하고 있었고 두려움에 가득한 현실이었는데, 하늘을 보니까 하늘에서는 밤낮 쉬지 않고 하나님의 보좌를 찬양하고 있는 끊어지지 않는 예배를 하나님 보여주시는 겁니다. 무슨 말이죠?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가 마땅히 드려야 될 예배의 본질을 말씀하시면서 동시에 그 예배가 이 땅을 승리하는 비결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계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배 승리자가 인생 승리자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배 승리해야 삶을 승리하고요. 삶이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문제가 있을 때 하늘 영광 보좌 바라볼 때, 아, 그렇구나, 하나님이 다스리시는구나, 하나님이 통치하시는구나, 이것을 깨달을 때 우리의 삶에 문제가 그대로 있을지라도 그 문제에 대한 해석이 달라지고 그 문제에 대한 반응이 달라지는 것입니다. 예배의 승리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근데 우리가 셀 수 없는 예배가 홍수입니다. 여러분, 정말 한국에 얼마나 많은 예배가 있습니까? 얼마나 많은 예배팀이 있습니까? 정말 요즘은요, 이름도 다 못 외웁니다. 예배팀이 정말 많아집니다. 정말 많아져요. 우리 좋은이웃교회도 2026년 금요철야 예배를 새롭게 디자인하고 있는데, 여러분 계속해서 예배를 뭔가 더 깊이 있게 드리고 싶어서 몸부림을 치는 거 아니겠습니까? 한국교회가 그런 열정이 있습니다. 그런데 왜 그 예배 홍수 속에서도 우리의 신앙의 밀도, 우리 신앙의 현장, 삶은 왜 힘을 잃어가는가? 자, 이 아이러니 속에서 우리는 어떤 결과를 얻게 돼요? 그렇구나, 우리가 온전한 예배를 드리지 못하고 있구나를 보게 되는 거죠. 오늘 보면서 우리 본문에서 하늘의 예배를 보여주시면서 예배의 본질을 우리에게 말씀하시죠. 자, 그러면 오늘 우리 짧게 세 가지로 우리가 드려야 될, 회복해야 될 예배 본질이 뭐냐 한번 하나하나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본문 다 나와 있습니다. 첫 번째는요, 따라해 보겠습니다. 예배는 하나님 중심입니다.
예배는 하나님 중심입니다.
모든 피조물을 대표하는 네 생물이, 모든 피조물을 대표하는 거예요. 이 네 생물이 밤낮 쉬지 않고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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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양합니다. 이 찬양의 대상은 오직 하나님, 그분의 거룩함입니다. 예배의 초점은 인간의 감정이나 나의 필요가 아닙니다. 여러분, 예배의 본질은 하나님의 거룩함과 영광을 찬양하는 것인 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예배는 지금 이 새벽 예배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내가 무엇을 받아내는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을 높이는 것이 예배의 본질입니다.
오늘 우리의 예배는 지나치게 사람 중심적인 예배가 된 것을 우리가 인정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곳곳에서 사람 중심의 찬양, 사람 중심의 예배라고 하는 목소리, 우리의 목소리가 크게 들립니다. 찬양도 지극히 하나님의 영광을 예배하기보다는 사람의 감성을 터치하는 예배로 기운 것은 아니냐라고 하는 우려 섞인 목소리. 메시지도 하나님의 심판과 하나님의 경고의 메시지는 사라지고 축복의 메시지만 남는 건 아니냐라고 하는 그런 우려 섞인 목소리. 근데 여러분, 제가 담임 목사가 돼보니까요, 느낍니다. 메시지의 방향이 어떨 때 성도들의 반응이 좋다는 걸 느낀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의 예배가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기보다는 회중들이 원하는 말씀을 하게 될 때, 그럴 때 우리의 예배 본질이 흐려지는 것입니다. 우리는 듣기 좋으나 하나님의 지극히 거룩한 영광스러움을 보지 못하게 되면은 여러분, 그 예배가 얼마나 가벼워지겠냐는 거예요. 찬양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왜 찬송가를 여러분 부를 때 더 힘이 나지요? 그 찬송가의 가사 속에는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에 대한 그 신앙의 교리들을 통해서 만들어진 찬송가가 상당 많습니다. 그래서 찬송가의 가사를 묵상하다 보면은 그 자체에서 힘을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즘 젊은 찬양팀들도 찬송가로 돌아가는, 찬송가를 좀 리메이크해서 부르는 그런 경우들이 참 많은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를 위한 예배에 대한 갈증을 느끼는 반성들이 나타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가지고 있는 예배의 열정 자체가 잘못됐다는 말이 아닙니다. 그 열정은 좋으나 우리가 본질을 향한다면 그 열정은 정말 귀하게 쓸 거라는 것이지요. 열정만 가지고는 안 된다는 것이지요. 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예배를 바라보셨으면 좋겠어요. 모든 피조물의 경배와 찬양을 받으시는 분은 오직 한 분 하나님이시고, 오늘 이 새벽에 이 예배의 주인공도 오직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그 말씀의 영광의 빛 앞에 우리가 노출돼서 그 말씀 앞에 드러나서 회개하고 반응하는 것, 그리고 삶으로 그것을 살아내는 것, 그것이 온전한 예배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한번 여러분 예배 적용해 보세요. 이 새벽에도 기도할 때 하나님의 하나님이심을 한번 기도로 높여보십시오. 그러면 기도의 문이 열릴 줄로 믿습니다. 기도의 줄이 잡히게 되고 내 기도가 힘을 얻게 됩니다. 온전한 예배를 통해서 여러분의 영혼과 믿음이 회복되고 담대함을 누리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첫 번째는 예배는 하나님 중심이다 입니다. 다 두 번째는 따라해 봅니다. 예배는 전적인 항복과 헌신입니다.
예배는 전적인 항복과 헌신입니다.
네 생물의 찬양이 울려 퍼질 때 24 장로들의 찬양이 콰이어처럼 울려 퍼졌죠. 그런데 그 내용을 보니까 10절에 보니까 24 장로들이 보좌에 앉으신 이 앞에 엎드려 세세토록 살아계신 이에게 경배하고 자기 관을 보좌 앞에 드리며 이르되. 자, 동사 두 가지가 중요하죠. 엎드려 그리고 드리며입니다. 자, 여러분 24 장로들이 보좌 앞에 엎드립니다. 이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나의 뜻과 생각을 항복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배는 하나님을 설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전지전능하심 앞에, 하나님의 온전한 능력 앞에 항복하는 것이 예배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나의 삶을 온전히 당신 앞에 항복합니다. 그리고 자신들의 그 관을 보좌 앞에 드리는 내용이 나오지요. 이것은 나의 권위, 나의 성취, 나의 자랑도 다 주님 앞에 돌려드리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배는 나의 왕좌에서 내려오는 것입니다. 더 정확히 말하면 예배는 피조물의 자리로 다시 돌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엎드려 그분의 영광을 경배하고 나의 모든 영광을 그분께 내어드리는, 원래 내가 있어야 할 자리로 돌아오는 것, 그것이 예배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배를 통해서 온전한 항복과 헌신으로 예배할 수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대부분 문제가 해결됩니다. 우리 삶에 많은 문제들은 하나님과 나의 위치가 바뀔 때 일어납니다. 내가 너무 높아지고 그분 너무 낮아지는 겁니다. 그런데 온전한 예배를 통해서 항복과 온전한 헌신을 통해서 원래 피조물 예배 자리로 내려오면 웬만한 문제들이 다시 질서를 잡게 되고, 여러분 내 안에서 이미 해결되는 것을 경험할 수 있게 됩니다. 예배를 통해서 온전한 헌신과 항복, 그 은혜를 온전히 누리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따라합니다. 예배는 존재 목적의 고백입니다.
예배는 존재 목적의 고백입니다.
자, 11절 같이 읽습니다. 우리 주 하나님이여, 영광과 존귀와 능력을 받으시는 것이 합당하시오니 주께서 만물을 지으신지라. 만물이 주의 뜻대로 있었고 또 지으심을 받았나이다. 주님, 만물은 당신의 뜻대로 지으심 받았습니다. 주님, 우리는 당신의 영광을 위해 존재하는 겁니다. 주님, 우리는 당신의 것입니다. 당신의 찬양대입니다. 당신의 영광을 위해 존재하는 예배자입니다. 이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배는 우리 존재의 목적을 고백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배는 반드시 순종의 열매로 결과를, 마침표를 맺게 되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예배의 중심은 결코 내가 아닙니다. 우리가 회복해야 할 것은 나 중심의 예배에서 하나님 중심의 예배로 변화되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첫 번째, 하나님의 영광을 예배하고, 두 번째, 나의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려드리며, 세 번째, 삶의 목적과 이유를 고백하는 현장, 그것이 예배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예배를 드릴 때 이 세 가지를 점검하면서 예배를 드린다면 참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영광을 예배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 항복하기를 원하고 나의 모든 보좌에서 나의 모든 영광을 주께 드리기를 원하고, 주님, 나의 존재 목적을 오늘 찬양으로 고백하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예배할 때 한 번의 예배를 통해서도 우리의 영에 충만함을 경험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성경 보니까 밤낮 쉬지 않고 예배하고 있지요. 우리 천국 가면 하나님 예배할 겁니다. 오늘 이 예배는 무엇이죠? 영원히 우리가 드리게 될 그 예배를 맛보는 것입니다. 이 예배가 우리 영원히 주님 앞에 가서 드릴 예배에 맛보는 시간이에요. 얼마나 귀한 시간이에요. 얼마나 영광스러운 시간이에요. 오늘 이 새벽에도 여러분 각자 기도하실 때 더욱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서 드릴 그 예배를 더 사모하게 되는 이 예배 되기를, 이 새벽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1000번째 드리는 이승미 청년 우리 하이리 하랑이 하겸이 예물 드립니다. 하나님, 오늘도 1000번째 어김없이 주께 드리오니 주님께서 받으시고 우리 자녀들의 삶 속에 예배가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자리에 나온 사랑하는 성도들의 자녀들에게도 예배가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예배가 나 중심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하며 하나님의 항복하며 나의 존재 목적을 고백하는 자리라고 한다면 우리 예배가 다시 한번 디자인되기를 원합니다. 2020년을 준비하며 우리 좋은이웃교회 예배가 회복되게 하여 주셔서 한 번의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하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 승리자가 되어 인생 승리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